터키.
여기 앉아서 먹어?
어, 저, 저기 앉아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기 잔디밭에 많이 앉아서 노네.
의자 바닥에 깔고 먹어도 될 듯? 아닌가? 다 잔디에 앉으시는데?
외국인들은 아무 때나 잘 앉으니까.
맞아.
여기도 의자가 여기 앞에 있는데?
어, 그러게.
어.
의자도 있네.
어.
아직 없어.
어? 어?
저기요.
<laughs> 이상한 부부.
비켜주세요.
<laughs>
<laughs>
뒤에 배 보일 때 딱 찍어야지.
나 이 장면을 찍어야지.
아까워?
이렇게 했어.
저 부부 또 따로 걷는다. 부부인데 왜 따로 걷지? 기다려봐.
개인적인 시간이 필요한가 보지.
터키.
<laughs>
이스켄데르 케밥이 원래 만들어질 때 버터를 미리 뿌려서 만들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천칠백 년대 갈라타성 중심에서 최초의
있는 남자.
선생님 다 앉으셨어요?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직 안 섰는데.
이 여기가 이 방향이 약간 덜 부는 건가?
여기 이거 그냥 막아져 있어서 그런 거야.
아, 아 그러네. 네.
여기 진짜 유명한.
어.
바로 케밥 먹고 시작하네. 좋다. 근데 새벽에 우리가 택시하는 거니까 새벽이라서.
그래서 이천인 거 아니에요?
아주머니 되게 프로페셔널하시네.
오늘 하루는 그래도 저희가 안전할 것 같습니다.
<laughs>
다행입니다. 조금만 더 즐겁게.
네. 나도 못 들었어.
지금 드시면 안 돼요.
네.
저희는 이제 아직 버터가 위에 아직 안 뿌려졌기 때문에.
재밌어?
<laughs>
오.
Teşekkürler.
아, 이게 길구나.
제가 버터 소리 나게 뜨겁게 해달라고 했어요.
소리 진짜 좋다.
와.
네, 맞습니다.
나가면서 Turkish delight.
아, 아, 네. Merhaba. 와. 아, 이게 로쿰인가 보다.
이게 로쿰이야?
응, 이게 로쿰이래.
어, 로쿰.
Turkish delight가 로쿰이래. 어느 맛이 제일 맛있어?
견과류 들어간 게 맛있을 것 같던데.
우와, 그러게 이런 거 맛있겠다.
우리끼리 하나 사서 다 나눠 먹고.
응.
심원, 심원 같은 느낌.
아, 심원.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어 잘하시네.
어?
한국어 잘하시네요.
저 좀 배웠어요.
되게 김치 국물 음료수가 있습니다.
나 낙지 진짜 좋아해.
나 한 번도 못 먹었거든. 맨날 시즌이 아니래, 갈 때마다.
맛있어, 맛있어.
난 상, 상해에서 본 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
사, 상해에서 먹어봤어? 먹어본 건 아니고.
아니, 먹진 못하고, 어.
제가 여기 어, 요거트 위에다가 양귀비 씨앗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요.
뭔지 몰라서.
무슨 맛인지 몰라서.
어.
<laughs>
되게 건강한 맛이에요.
주는 대로 먹어야지.
Welcome.
우와.
How are you? This brother. Karate. I am kickboxer.
깡깡.
I, I am here fifty-seven old. This young honey morning one spoon energy.
아. <laughs> 초점 나갔다. 와, 영롱하다.
진짜 벌집 꿀 맛 나서. 네.
엄청 향긋하고. <laughs> 지명이 밀착 취재. 어때요?
맛있어요.
정말요?
네.
저도요.
안 물어봤어요. <laughs>
<laughs> 싸가지가 없으시네, 좀. 아.
네.
사람들이 조금 많이 흥분한 상태예요.
아.
아, 그래서 다들 막 이렇게
<laughs>
여기도 진짜 좀 훌리건만큼 굉장히 축구에 열정적인 나라기 때문에.
이해합니다. 아, 훌리건. 음.
와, 이 집 되게 예쁘게 생겼다.
그러네, 이쁘다. 테라스. 설렌다, 맥주거리.
마지막 날 달려줘야겠구나. 그렇게 말하고 두 병 먹고 끝내. <laughs> 아까 거기 쪽은 그 큰 건물을 없어서 그래서 마트가 없대. 여기는 그래도 마트가 있는데 유럽 지구 쪽은 없대.
음. 오히려 좋네. 마지막에 마트 털면 되니까.
아, 아니 세상이 금빛으로 물들어. 너무 이뻐. 혜인아, 너 일로 와봐. 사진 찍어줄게.
아, 잠깐, 나 이거 먼저 좀 찍고. 와, 장미잎 같은 게 막 붙어있네.
네, 요게 이제 장미 로쿰이에요.
아, 예.
어, 이 세 개가 제일 인기 있나요?
아,
두 가지인가?
요거 두 가지, 어, 요거 두 가지가 인기가 많고요.
예.
요 장미 로쿰은 이제 특이한 맛이라서 한번 시도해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샀거든요.
아, 예.
장미 잎이 붙어있는 거.
그러니까 되게 예쁘다.
네.
우와, 우와. 선아야, 저기, 저기.
우와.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신기하다. 이게 뭐야?
돌.
와, 진짜 대박.
돌도시.
진짜 멋있다.
우와.
돌로미티.
아니, 흐려도 멋있어.
응.
뭐, 오히려 흐려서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와. 약간 거기 같지 않아? 왕좌의 게임에서 가스렌진 약간 그런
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그런 느낌이다.
어.
왕좌의 게임 보고 만든
우는 닭처럼.
귀여워.
<laughs>
화내지 마, 고양이한테.
기선제압. 귀여워.
야옹. 뭐 원하는 게 있는 거야. 내가 알아놓은 카페 있긴 한데 좀 보고.
어, 오케이.
아, 근데 현실감 없어. 조금 걸어 다니자.
그니까. 어, 걸어다니자.
나 너무 행복해.
엠브이피, 행복한 엠브이피다.
티가 안 나지만 행복한 인팁.
행복한 엠브이피의 목소리는.
지금 되게 행복한 거잖아.
<laughs> 어, 지금 최상급이야.
여기 오십시오. 여기 오십시오. 친구들아, 여기 오십시오.
친구들아, 여기 오십시오.
걸어볼까요? 기분이 좋거든요.
걸을 거예요.
와, 사진 잘 나와.
사실 엄청 이뻐.
응.
잘 나와. 하늘이 이쪽이 되게 이뻐.
저쪽으로 걸어가 볼까요, 그러면?
네.
이도를 들어가 볼 수 있... 무난한 색깔 살라 그러다가 이 색깔 잘 어울린다 그래서.
죄송한데 저 한번 써봐도 돼요?
급하게 마셨네. <laughs> 아,
차가 담배 피는데요?
물담배가 후카일걸?
아, 아.
맞아, 맞아. 그렇다 하더라.
이게 그거다. 그 항아리 케밥.
강된장 하나만 조금 더.
강된장. <laughs> 맛있겠다.
길이 좀 이상하지?
응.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러네.
열두 시?
근데 아까 돌 만져봤는데 약간 밥 뭐, 아니 그 무덤 쪽 밑에 만진
만져봤어, 언제? 가볼까?
무, 무덤을 만졌어?
차 온다.
여기, 여기 고립된 느낌 나.
무대 보러 지금 건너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길이 저기 위에 횡단보도 있어.
지금이다.
어.
이거 무단횡단한 거는 자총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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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죠.
아, 편지, 편지. <laughs> 우와. 오래된 차에 뭐가 가득하네요.
Hot air balloon. 여기 여기 들어가서 고양이 앉아 있네.
어. 어, 귀여워. 고양이가 안에 있어.
이모님인가?
Hello?
Hello.
Hi.
그죠.
응.
Balloon fifteen?
fifteen days?
fifteen?
Yeah.
Okay, you can sit here. I can help you. Just a second. I'm sorry.
Yes. 음. 고양이.
너무 어, 귀여워.
응.
불편하니? 아, 미안해.
아이고, 말해.
야옹했어?
귀여워.
아니, 처제보다는 못하네.
음. 귀여워.
처제가 더 예뻐.
귀여워.
저제. 너 임신했니?
음.
꼬리가.
귀여워, 야옹거리네.
귀여워.
내 알러지만 없어도 만지는데.
마스크를 챙겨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저 부어서.
아예 보여요?
에?
털 때문에.
네, 목소리가 안 나와요. 나중에는.
근데 바다의 꾹꾹이에.
귀여워.
귀여워.
자기 거야.
동물 찍기가 쉽지 않군.
Okay, what your name? Uh, I'm sorry, it's full.
어.
원래 털?
What about tomorrow? Is it?
Uh, after tom- tomorrow is cancelled.
Oh, because of the weather.
Yes.
아, I see.
어.
어,
안녕. 안녕.
뭐야, 여기도 여기도 여기서.
지나가요.
일, 이, 이, 일, 이, 삼 저기겠다. 아, 저거다. 일, 이, 삼 저거. 오, 야, 어떡해. 우와. 여기에서 열기구 뜨는 거 보이는 건가?
어, 그럴 것 같다.
혜인아, 여기 봐봐.
잠깐만 하시.
아니, 커. 어. 안 작아.
제 계속.
되게 느낌 이상하다. 어.
이건 교단이야.
숙소 너무 잘 잡아.
나 여기서 사진 하나만 찍어줘.
그러죠? 저 저쪽부터 여기서 일단 찍자.
엄마한테 하나 보내야지.
아.
이쪽도 맛있어. 봐봐.
아, 되게 멋있다.
혜인이 진짜 피디 같네.
여기 테라스 진짜.
그치, 여기서 놀자. 좋아, 좋아, 좋아.
따라라라따. 오, 도, 이게 진짜 완전 돌 같네요.
네.
오.
Enjoy.
여긴 물도 엄청 큰 거 해놨는데요? 와, 테라스가 다 있다.
단독 테라스인 게 너무 좋아.
그니까요. 오.
취재 중.
아니, 맥주 사와가지고 여기서
그니까, 진짜.
어디 딴 데 갈 필요가 없는데요? 어.
이해 완료.
아, 그 말이었어?
이해를 잘 못했네, 내가. <laughs>
谢谢.